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입니다. 랩핑이나 PPF 필름 시공을 고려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업체 선정입니다. 필름 시공을 제공하는 업체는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고려사항 중 하나는 바로 내 차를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곳인가? 입니다. 필름 시공 후 차량을 받았을 때 간혹 칼빵이 생겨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 업체 측의 실수로 발생하는 문제인데 차량에 칼빵이 생기는 것만큼 마음 아픈 일은 없죠. 하지만 아우토하임에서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필름 시공업체에서 커팅 실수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업체들이 필름 시공 시 반커팅 방식을 사용합니다. 반커팅은 필름의 절반만 스크래치를 주어 커팅하는 방식으로 칼날이 도장면에 닿지 않도록 하여 데미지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반커팅은 상당한 기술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숙련되지 않은 작업자가 시공을 진행하면 힘이 과하게 들어가면서 칼 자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름을 정확하게 커팅하는 감각을 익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편하게, 편하게, 진짜 편하게. 자, 한번 볼게요. 뭐야, 숨겨진 재능인데?
<laughs>
반커팅 됐는데?
아, 진짜?
반커팅 하는 감을 알겠어?
아니, 그냥 필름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 필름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들어가고 나서 힘을 최대한 빼고 한 거야.
힘을 너무 빼버리면은 도장 같은 경우에는 굴곡이 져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이제 칼을 떨어뜨린다든지 커팅이 안 될 수도 있고요.
힘을 너무 주면은 칼빵 나는 거고.
그치? 혹시 원하시는 그림이 있으실까요, 여러분?
저 그거요. 그 오징어 게임 달고나 우산 모양 있잖아요.
뭐요? 예.
그거.
죄송합니다.
<laughs> 동그라미 의외로 어려울 것 같아.
동그라미.
응.
내가 진짜 동그라미를 한번 잘 그려볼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가능, 가능.
오.
나 진짜 잘했다, 맞지?
오! 오, 잘했다.
와, 제가 이 무섭죠? 막 터질까봐. 여러분.
이압! 이압! 아, 너무
오.
이거 제일 잘하셨는데요?
너무 너무 웃긴데?
우산이 나오네, 이게.
그래도 잘 했잖아요?
오.
반커팅 방식을 통해 필름의 절반만 자르기 때문에 풍선이 터지지 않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아우토하임에서는 칼자국 걱정 없이 안심하고 시공을 맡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우토하임에서는 11월 30일까지 전체 랩핑 및 PPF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우토하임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